I'm your boyfriend. 안녕하세요, 보이프렌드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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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즘 그 사관학교 반응이 뜨거운데 소감이 어떠신지?
어떤 게?
사관학교.
아, 저희 아, 사관학교.
저희도 목숨 바쳐 촬영할 테니까요. 목숨 걸고 촬영해주세요.
아, 이 화밖에 안 나갔는데 주변에서 굉장히 많이 봤다고 모니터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예쁜 척, 귀여운 척.
너무 포장돼 있나?
이 리얼리티를 통해서 가식적인 방송하고 싶지 않거든요.
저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 화 진짜요?
엄청 재밌고요.
네.
삼 화는 난리 장난 아니에요.
대박.
난리나?
저희 아직 삼 화 안 찍었잖아요.
아.
가식적인 방송하고 싶지 않거든요.
외국어는
외국어 배우는 자체가 너무 어려워. <laughs> 네, 그럼요.
한국말도 서툰 친구들이거든요.
조영민입니다. 저의 외국어 능력은 어, 영어 일어가 다 대화 불가능이고요.
특히나 태국어가 그렇게 어렵다.
아, 진짜. 정말.
화장실이 어디예요? 아세요? 아, 그때 배웠잖아요.
ห้องน้ำอยู่ที่ไหนครับ ที่ไหนครับ
형님
황남 유티나이 캅.
오! 에이스. 저랑 민우가 정말 기억에 남는 팬, 팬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같이 버스에 나란히 앉아 있었는데 창밖을 봤어요. 그래서 어, 민우 팬분께서 이렇게 플래카드를 들고 계신 거예요. 그러다가 그 민우 팬분이 저를 쳐다봐서 저를 제가 인사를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갑자기 플래카드를 이렇게 뒤집더니 Donghyun이 나온 거예요.
양면 플래카드.
양면 플래카드로.
민우가 쳐다보면 또 민우를 들고 민우 민우 들고 제가 또 쳐다보면
Donghyun.
해외 팬들한테 새해 인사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오 개 국어로 해볼까요? 어, 안녕하세요. はじめまして.你好吗.你好吗 맞나?
네, 맞습니다.
大家好.
아, 大家好.
サワディカ. Hello everyone. I'm your boyfriend. Yeah, yeah.
Happy New Year. Yeah.
지금까지 보이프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형 다섯 명밖에 안 돼요.
형 다섯 명밖에 안 돼. 이따 봐요. 안녕.
잘 가. 원샷 받는 거 익숙해요. 아, 나 엘리베이터 들었구나. 창조 바보. 아, 왜 안 오지 엘리베이터? 하루 종일 걸리네 아주. 라, 이. 안녕히 계세요.
Music makes one. Mnet.